LG전자 휘센 듀얼 인버터 제습기 20L DQ200PBBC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. 첫째, 강력한 제습력으로 집안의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둘째, LG 씽큐 앱과의 연동으로 전원관리와 습도 상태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셋째, 물통이 투명하고 비우기 간편하여 사용이 용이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생각보다 조용하고 이동이 편리하다며 높은 평가를 주었고 구매 후 삶의 질이 많이 달라졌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쾌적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 LG전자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 15L DQ154MWGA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우선 강력한 제습력으로 실내를 쾌적하게 유지해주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UV살균 및 자동 건조 기능으로 위생관리가 용이해 물과 관련된 제품의 청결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또한 이동이 편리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구매자들은 정말 잘한 선택이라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여름 장마철을 대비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. LG전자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 23L DQ235MWGA는 강력한 제습 성능으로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커버합니다. 세련된 에센스 화이트 컬러와 미니멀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집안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360도 회전 바퀴와 대용량 5L 물통으로 이동과 사용이 편리하며 LG 씽큐 앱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조용한 작동 소음과 뛰어난 제습력에 만족하며 장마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. LG전자 휘센 제습기 13L DQ132PWXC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첫째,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이동이 용이한 바퀴와 손잡이 덕분에 방마다 쉽게 옮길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셋째, 강력한 제습력으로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아주 만족스럽다 며 높은 평점을 주었고 구매 후 후회하지 않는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쾌적한 여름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